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또 새로운 뭔가를 샀는데요. 거두절미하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큰 박스에 요거 하나 들어있었어요. 이게 뭐냐면, 네, 오늘 새로 구입한 물건은 애플워치 밴드 중에서 스포츠 루프고요. 그 중에서 씨셸 색상입니다. 제가 그동안 애플워치 밴드 소개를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. 왜냐면 많이 갖고 있으니까. 근데 이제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 뭔지 확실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거를 소개하고자, 그리고 겸사겸사 또 새로운 거를 샀습니다. 이거를 왜 사게 됐냐면, 방금 말한 것처럼 저는 이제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것 같은 게, 저는 제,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애플워치 밴드는 바로 이 스포츠 루프예요. 왜냐하면 일단 막 쓸 수가 있어요. 그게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. 제가 뭐 이거 뭐지? 밀레니즈 루프도 갖고 있고 가죽 밴드 뭐 그런 것도 갖고 있는데 걔네들은 너무 관리하면서 써야 되고, 근데 애플워치는 저는 그런 물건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 정도로 관리하면서 쓰는 물건이 아닌데 역시 막 쓸 수 있는 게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알루미늄 버전을 사용할 때는 늘 스포츠 루프를 사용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자주 차고 있고 그랬는데, 이렇게 밀레니즈 루프를 애플워치에 이렇게 껴놓고 나면은 이게 자꾸 불편하니까 안 끼게 되고 자꾸 거치대에 걸어놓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럴 바에는 그냥 스포츠 루프를 새로 사서 다시 또 좀 잘 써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이제 물론 이제 겨울이기 때문에 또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뭐 누누이 얘기하지만 애플워치의 효용성은 이제 겨울에는 좀 떨어지니까요. 아무튼 그래서 요거는 쿠팡에서 샀고요. 지금 쿠팡에서도 애플을 팔기 시작해가지고 제가 어제 밤 열한 시 오십칠 분에 주문했는데 오늘 막 낮에 왔단 말이에요. 뭐 지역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. 그래서 이거 빨리 받을 수 있는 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. 금액은 뭐 별 차이가 없고 몇십 원 싼 정도라서 뭐 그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는 시셸이라는 색상이고요. 왜 이걸 샀냐면 이게 아무래도 스탱이다 보니까 요런 거가 조금 덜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. 이런 스포츠 루프 이렇게 화려한 색상들은 좀 잘, 잘 안 어울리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들어서 굉장히 무난한 색깔, 어, 스탱하고 잘 어울리게 생긴 얘를 골랐습니다. 제가 이 오늘 이것만 알려드리면 그냥 박스만 까고 끝이면 재미가 없으니까 또 좀 정보를 드리려고 해요. 애플워치 밴드 청소를 어떻게 하세요? 그래서 이런 뭐 스포츠 밴드 그리고 스포츠 루프는 이제 좀 때가 타잖아요. 아무래도 운동할 때 쓰다 보니까. 어, 이런 스포츠 밴드 그리고 이런 스포츠 루프 그리고 요거 우분 나일론 같은 경우가 이제 때가 타기도 하고 또 세척을 할 수 있는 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뭐 애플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바로는 그냥 따뜻한 물에 적신 천으로 잘 닦아줘라 이렇게 하는데, 어, 그렇게 해서 잘 닦이면 모르겠는데 또 꼭 그렇지만은 않잖아요. 그래서 제가 나름 찾은 방법을 몇 가지 알려드리면, 이 우분 나일론 같은 경우는 저도 유튜브 동영상을 보고 안 건데 주방 세제 아니면 뭐 핸드 워시나 그런 데다가 베이킹소다 살짝 섞어가지고 그걸로 이제 안 쓰는 칫솔, 아, 그거를 이제 안 쓰는 칫솔로 한 빡빡 문지르면은 굉장히 깔끔해지더라고요. 얘는 좀 한번 청소하고 다시 이렇게 돼가지고 약간 좀 또 때가 탔는데, 베이킹소다랑 그 주방 비누 같은 물비누 섞어가지고 하면 빡빡 문지르면 굉장히 색깔이 뭐 백 퍼센트 원래대로는 아니지만 많이 돌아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 방법을 추천드리고 싶고, 그 다음에 이 스포츠루프 같은 경우는 제가 해외 자료까지는 뒤져봤는데 마땅하게 좀 제대로 나온 게 없더라고요. 그냥 다들 그냥 뜨거운 물에 담궈서 조물조물한다, 뭐 따뜻한 물에다가 베이킹소다를 담궈가지고 그냥 빨아라, 그냥 뭐 샴푸로 울 샴푸로 빨아라 이러는데, 어, 저는 그래서 어떻게 닦냐면, 저는 그냥 따뜻한 물에다가 베이킹소다 풀어서, 어, 비누를 쓰지 않는 이유는 제가 그 비누끼를 완벽하게 제거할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베이킹소다를 푸른 다음에 그냥 조물조물 한 다음에 말려주면은 또 얘 금방 마르잖아요, 스포츠 루프가. 음, 그래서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스포츠 밴드는 그냥 빡빡 문질러서 딱 물티슈 같은 거로 닦아주면은 그냥 생활 더러움 정도는 네, 닦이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저는 애플워치 밴드들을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한번 차봐야 되겠네요, 새로운 거를. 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스댕하고 뭐 이 정도의 이질감은 있지만 잘 보이는 부분도 아니고 해가지고 역시 저는 편하게 요 스포츠 루프를 메인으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오늘 간단하게 주말이니까 간단하게 제가 새로 산 거랑 이거 어떻게 관리하는지 설명해드렸고요. 오늘도 영상 보셔서 감사하고 내일 또 호프 넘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My heart, my beautiful, you're my first, my last, my wonderwall, and I just can't seem to get enough. It's because.